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Trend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미래 기술, 초고속 운송 시스템, 그리고 차세대 교통혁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이천이십육 년형 초고속 방탄열차, 바로 KTX-Wind Dragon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한국 고속철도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며 전세계 철도 업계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이 열차는 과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출시 예상 가격은 어느 정도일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그 윈드 드래곤은 기존 KTX 시리즈와 완전히 다른 차세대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된 모델로 한국형 초고속철도 기술의 정점을 보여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이름 그대로 Wind Dragon, 즉 바람을 가르는 용처럼 설계된 새로운 공기역학 디자인인데요. 차체 전면부는 용의 머리를 연상시키는 유선형 구조로 완성돼 초고속 주행 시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고 장거리 고속 운행의 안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기존 대비 공기저항을 십팔 퍼센트나 줄인 것으로 알려져 있어 실제 주행 효율과 에너지 소모량에서 상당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또 하나의 핵심은 바로 방탄 기능입니다. 윈드드래곤은 세계 최초로 고속철도용 복합 방탄 차체 시스템을 적용해 외부 충격과 특정 화기 공격으로부터 승객을 보호하도록 설계됐습니다. 차체 외부는 고강도 세라믹 탄소 복합 구조로 제작되어 고속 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비상 상황에서도 차량의 안전성을 크게 보완했습니다. 이는 특히 중요한 인물의 이동, 군사적 활용, 또는 위험 지역을 통과해야 하는 국제열차 운행 같은 특수 목적에서도 강력한 장점을 제공합니다. 속도 또한 매우 인상적입니다. 윈드드래곤은 최고 시속 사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는 차세대 추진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평균 운용 속도 역시 사백이십 킬로미터 내외로 현재 상용화된 대부분의 고속철도보다 빠른 수준입니다. 이러한 속도는 한국뿐 아니라 아시아 전체의 고속철도 노선을 혁신적으로 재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내부 디자인 역시 완전히 새로운 개념으로 바뀌었습니다. 승객 객실은 이천이십육 년도 기준으로 가장 조용한 주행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진동 흡수 구조를 강화하고 소음 차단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좌석은 백팔십 도 회전 및 완전 침대형 전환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극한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모든 좌석에 AR 창문 시스템이 탑재되어 바깥 풍경을 실시간 정보 기반으로 분석해 보여주는 기능도 추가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운전좌석과 제어 시스템을 살펴보겠습니다. 윈드드래곤은 완전 자동 운행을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경로 분석, 실시간 위험 탐지, 기후변화 대응 알고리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산악 지형이나 곡선 구간에서도 자동으로 최적의 속도와 제동을 판단하여 조정하기 때문에 사고 위험을 기존보다 크게 줄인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열차 전 구간은 초고속 데이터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운영센터와의 실시간 통신을 통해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 특히 주목받는 또 하나의 기술은 무선 전력 충전형 레일 시스템입니다. Wind Dragon은 기존 고속철도와 달리 일부 구간에서 차량 바닥에 장착된 집전 플레이트를 통해 무선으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어 더욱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기술은 유지보수 비용을 줄이고 레일의 마모를 최소화해 장기적인 운용 비용 절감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공식 발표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업계 전문가들과 관련 자료를 종합하면 Wind Dragon 일 편성, 복수 객차 포함 위 예상 가격은 약 팔천억 원에서 일조 원 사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방탄 차체, 차세대 추진 기술, 무선 전력 시스템 등 고사양 기술이 집약돼 있기 때문에 기존 KTX 모델보다 상당히 높은 가격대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국가 단위의 고속철도 인프라 확장, 안전성 강화, 기술 수출 가능성 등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그 Wind Dragon은 단순한 고속열차가 아니라 한국 미래 철도 기술의 상징이며 국제시장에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특히 높은 속도와 방탄 기능을 동시에 구현한 최초의 상용 초고속 방탄열차라는 점에서 세계 철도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Wind Dragon 이 실제 노선에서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 기술이 해외로 얼마나 확장될지 매우 기대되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KTX-Wind Dragon 주요 특징, 기술적 장점, 내부 구성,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느끼기에는 이 새로운 모델이 과연 기존 고속철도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특정 목적에 맞는 독특한 라인업으로 남게 될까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Auto Trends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미래 기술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